안녕하세요 여러분, 경선입니다. 어느새 구독자 칠만 명을 달성하게 됐네요. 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도 이제 딱 일 년이 됐는데요. 처음 구독자 백 명이 돼서 너무 좋아했던 게 <laughs> 엊그제 같은데 이제 벌써 칠만 명이나 되고, 정말 제 채널에 구독해주신 분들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앞으로도 더 재밌고 다양한 영상들 만들도록 더욱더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원래 구독자 오만 명이 됐을 때 Q and A를 하려고 했는데 타이밍을 놓쳐서 이번 칠만 명 달성 기념으로 Q and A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는데요. 평소 저에 대해서 궁금하셨던 질문들이나 유튜브 관련, 그리고 제 영상에 관한 질문이라든지 궁금하신 게 있다면 이 영상에 댓글로 남겨주시고 제가 다음 주에 답변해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 더, 칠만 명 달성 기념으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작은 선물을 준비했는데요. 바로 만원짜리 문화 상품권. 큰 선물은 아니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전하고 싶어서 만원짜리 문화 상품권을 총 스무 분께 선물해 드리려고 하거든요. 물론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드리는 겁니다. 댓글에 질문과 함께 여러분의 이메일 주소를 남겨주시면 제가 십육일 날 당첨되신 분들에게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니 빨리빨리 댓글로 남겨주세요. 제가 여기까지 성장하도록 도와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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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드리고 다음 목표인 십만 명을 달성할 때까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
I'm walking alone, the streets are empty. The only thing I can see is my own silhouette. I'm getting stronger, step by step. The clock.